삼성 라이온즈의 구자욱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왜 자욱 라이온즈라는 별명이 생겼는지 여실히 보여준 경기였습니다. 6타점 활약을 펼친 소감 어떠실까요?
네, 일단 오늘 좀 점수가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칠 수 있어서 되게 기뻤던 것 같고, 또 오늘 비가 와서 좀 경기를 좀 이제 좀 늦게 시작해서 이게 좀 이제 오늘 무조건 경기한다라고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쉬었던 게 좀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비가 와서 사실 투수나 타자나 어려운 경기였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기록이 두 개나 나왔습니다. 우선 두 번째 타석에서 5년 만에 다시 한번 전구단 상대 홈런을 달성했고요. 네 번째 타석에서는 타점을 또 추가하면서 이번 시즌 100타점을 돌파를 했습니다. 이렇게 한 경기에서 두 가지 기록을 갱신한 기분은 좀 어떠실까요?
일단 경기 전에 그런 사실을 잘 모르고 있었고, 기록을 달성하고 난 다음에 이제 100타점 했다라는 거를 좀 알고 있어가지고 그렇게 너무나 크게 기뻤던 건 아닌 것 같고, 또 제가 100타점 하는 것보다는 경기 이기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경기 이기는 경기에서 또 할 수 있어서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.
먼저 첫 번째 홈런을 좀 떠올려 보자면 두 번째 타석에서 바리아 선수 상대로 초구에 홈런이 나왔습니다. 첫 번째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는데 삼진을 당하고 나서 그 이후에 좀 확신이 있었던 걸까요?
그런 거보다 첫 타석에는 좀 뭔가 조명 탓인지 눈이 좀 <laughs> 이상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투수 타이밍에 좀 늦지 말자라고 생각했고, 또 바리아 선수가 퀵 모션이 빠르다 보니까 좀 빠른 공을 노렸는데 운 좋게 또 변화구가 이제 제가 좋아하는 코스로 와가지고 홈런이 된 것 같습니다.
그런데 이제 들어오면서 하이파이브를 하잖아요. 유독 강민호 선수의 머리를 이렇게 감싸 안고 기뻐하시더라고요. 더가 들어가서도 타격에 관련한 이야기를 좀 하는 것 같던데 어떤 이야기를 나누셨을까요?
일단 민호 형이 경기를 엄청 많이 나간 선수잖아요. 그래서 항상 많이 물어보는 것 같고, 또 항상 또 식사도 함께 많이 하면서 이제 민호 형이 어제도 고기 사주셨는데, 홈런 쳐가지고 되게 민호 형한테 먼저 달려갔던 것 같습니다.
그럼 강민호 선수가 내가 사준 고기 먹고 홈런 쳤다 이런 이야기는 안 하던가요?
이제 마지막 타석에 이제 제가 이제 홈 들어오면서 민호 형 타점 올려줬는데 이제 고기 사준 이제 일을 한다고 저한테 얘기했던 것 같아요.
아, 고기 먹은 값을 했다 이거군요. 오늘 중계석에서는 구자욱 선수의 활약이 너무 뛰어나서 구자욱 선수 혼자 야구 다 해라, 서재응 해설위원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혹시 동료들은 또 이런 비슷한 이야기 하지 않았나요?
사실 그런 얘기는 자주 안 하는 것 같고 거의 뭐 지금 선수들이 이제 골고루 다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얘기는 안 하는 것 같고 뭐 항상 중요할 때마다 제가 해결해야 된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을 항상 가지고 타석에 들어서기 때문에 뭐 크게 부담은 없는 것 같고 또 뭐 선수들 모두가 지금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뭐 저한테 그렇게 큰 관심은 없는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근데 오늘 경기 4안타 6타점 이렇게 삼성의 국내 선수 가운데 7년 만에, 무려 7년 만에 한 시즌 100타점 기록이 다시 쓰여졌습니다. 그런데 이 7년 전 기록도 2017년에 구자욱 선수가 달성을 한 기록이더라고요. 올해는 또 주장이라는 딱지를 달고 있지만 7년 전의 구자욱과 지금의 구자욱 좀 본인은 좀 다른 점을 느낄 것 같은데 어떤 점이 가장 크게 달라졌다고 느끼실까요?
일단 기록에 되게 집착을 했었던 것 같아요. 어릴 때는 뭐 기록에도 집착 많이 하고 뭐 한 경기 못 치면 되게 우울해 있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지금의 저는 그런 거를 거의 네, 생각을 안 한다고 생각을 해요. 이제 뭐 제가 뭐 안타를 치든 못 치든 이제 그런 거는 뭐 중요하지 않고 팀이 이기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사실 뭐 기록에 대한 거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을 안 하다 보니까 오히려 더 스트레스가 덜 받는 것 같고 뭐 이게 또 <laughs> 경험이 쌓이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은데 뭐 선수들도 모두 뭐 기록보다는 그 당일 컨디션이나 이런 거에 대해 집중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주장 첫 해 높은 순위로 가을을 바라보고 있어서 뿌듯함도 있으실 것 같고요. 반대로 또 부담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. 현재 가을을 기다리고 계시는 팬분들께 한마디 전해주시죠.
네, 일단 팬분들께서 너무 응원을 열심히 해주시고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시는 거 저희 선수들이 너무나 몸소 느끼고 있기 때문에 너무 항상 감사하고 뿌듯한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주장을 맡으면서 팬분들께서도 되게 응원 많이 해주시고 뒤에서 좋은 말 많이 해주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거기에 이제 보답하기 위해서 더 열심히 할 테니까 네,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오늘 기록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네, 지금까지 구자욱 선수 만나봤습니다.